네.
요게 그 다음 주에 우리 저도 아는 기업인들이 상당히 자리를 많이 비우시더라고.
아, CES 때문에.
CES 간다고.
IT 뭐 이쪽에 계신 분들은 가야죠.
IT뿐만 아니라 뭐 제약업체도 가고 뭐 다 많이 가요.
모빌리티도 가야 되고, 예.
많이 가시는데, 근데 이제 바빠서 또 사실 <laughs> 예산이 거의 이제 몇몇 이제 회사에서 저 언론사 이런 데서 이제 단을 만들어서 가거든.
못 가. 예, 한두 푼이 아니에요. 예.
근데 몇 천만 원 내야 돼요. 그게. 또 CEO님들 또 비즈니스 타셔야지. <laughs> 또 방도 좀 큼직한 거 해야지.
요즘에 또 비행값도 비싸집니다.
어? 비싸지.
예.
그러니까 또 라스베가스가 그때가 최고로 비쌀 때거든.
예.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유정훈 기자하고 취재단이 아이, 너무 어려운데 꼭 가실 필요 없어요.
대신 가지고.
우리가 다 찍어가지고, 그리고 전화를 주시면은 저 아까 이메일 있잖아요.
예.
그거 주시면은 필요한 거 우리가 다 찍어가지고 설명까지 다 붙여가지고 배달해드린다니까.
필요한 분. 외주로. 아하. 아, 외주로 저희가 해드립니다.
아니 그러니까 비용은 뭐 거의 한 30분의 1.
네. <laughs> 네.
<laughs> 우리 저 유정훈 기자하고 취재단 저 경비나 좀 어떻게. <laughs>
<laughs> 네, 하여튼 뭐 직접 가시는 뭐 큰 기업들도 있겠습니다.
네.
그렇지 못한 기업들도 이제 궁금해하시거나 그냥 뉴스통에서 보실 수밖에 없을 텐데, 내가 궁금한 그 해당 섹터라든지 뭐 이런 기업들에 관한 자세한 뭐 영상 혹은 뭐 설명 이런 것들은 저희가 대신 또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미리 지정을 해주시면 그 부분을 특화해서 찍어드리니까요.
네, 아유 참 좋습니다.
리포트를 해드립니다.
부지런합니다.
네.
네, 저희보다 더 부지런하신 우리 박병창 이사님 모실까요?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새벽 일찍 정말 새벽 그 해 뜨기 전에 항상 나오셔서 예, 다 정리하시고 그리고 다시 또 여기 삼프로 왔다가 다시 또 회사 가서 또 일 열심히 하시고, 정말 대단합니다.
네. 음. 음.
박병창 이사님 존경할 수밖에 없습니다.
갑자기 왜 <laughs> 4년 만에.
<laughs> 네, 너무 존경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laughs>
아, 진짜 몇 시쯤 출발하세요? 댁에서?
예?
댁에선 한 5시 반쯤 나오세요?
예. 6시 여기 도착합니다. 6시.
6시쯤 보통 나오시고. 와, 그래서 이거를 7시, 지금 8시인데 이때까지 또 1시간 넘게 정리하신다고요. 보통 일입니까? 매일매일 이게?
보통 일 아니죠.
네. 자, 박병창 이사님 오늘도 정리해 주신 거 한번 우리,
그리고 우리 거저 먹는 거야.
아이 그럼요. 이건 우리
우리 입만 갖고 오잖아. 그냥.
<laughs> 왜 그러세요?
<laughs> 아니 왜 그러세요? 네. 자, 우리 박병창 이사님과 함께 그러면 어제 미국 시장부터 한번 갈까요?
예, 어제 또 하락을 했습니다.
다우는 뭐 왔다 갔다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다우는 큰 폭으로 상승, 큰 폭으로 하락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고요. 나스닥과 S&P 500이 연속해서 4일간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어제는 장중에 플러스권으로 반등 시도를 좀 했었습니다. 그런데 후반에 이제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좀 나타냈어요.
음.
근데 어제 뭐 얘기는 가장 중요한 이슈들은 ADP 민간 고용이 예상과 그리고 이전 수치보다 높게 나왔다. 그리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최근에 계속해서 이게 좀 줄어들었었는데, 이게 지금 늘어났었는데 이게 좀 다시 줄어들었다. 이 얘기는 고용이 좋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고용 지표가 양호하게 발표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4.0%로 4%로 올라왔었고요. 2년 만기가 4.3%로 올라섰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102까지 약간 올라왔고요, 이미.
네.
그래서 이것으로 인해서 또 그동안에 있었던 뭐 많이 올랐던 기술주나 성장주 쪽에 매물이 좀 나오는 그런 모습을 좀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락폭은 조금씩 줄고 있습니다. 좀 이따 오늘은 금요일이라서 차트를 보여드리겠지만 연속해서 하락함으로써 22일 이동평균선 근처까지 좀 하락함으로써 저가 매수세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가 매수세와 그리고 차익 매물 또는 숏 플레이어들의 매도 이것으로 이제 상충하면서 등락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종목들을 보시면 이제 애플이 이번에 이제 하락의 주도가 좀 되고 있는데요.
네.
애플이 어제도 1.27% 빠져서 181달러가 됐는데 이제 이 애플 얘기를 잠깐 해볼게요.
음.
시장 얘기 말고요. 애플이 <clears throat> 수요 둔화가 있다는 얘기는 이번에 나온 얘기가 아닙니다. 그 전부터 계속 있었습니다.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매일매일 요걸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애플 주가가 서 있다라고 표현을 계속 드렸잖아요. 근데 애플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여전히 애플이 하드웨어 쪽이 아닌 소프트웨어 쪽에서 수익이 나고 있기 때문에 애플이 이렇게 하락할 만한 것은 아니고 향후의 기대를 더 할 수 있다, 이런 보고서들 여전히 나오곤 있습니다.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겟 프라이스를 낮추면서 이렇게 지금 보고서들이 나오는 이유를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지난 한 몇 개월만 생각을 해보자고요. AI 얘기 계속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애플의 AI 얘기 별로 없지 않아요? 사실 보면요.
애플.
예, 애플에 대한 얘기 별로 없는 그런
음.
그러네.
상황이 좀 있어요. 그리고 뭐 AI뿐만이 아니라 뭐 애플이 하려고 했던 것이 뭐 그 글래스 부분, 뭐 요번에 뭐 판매한다고는 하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의심을 계속 하고 있는, 예,
아. 비전 프로고 뭐 별로 이렇게.
제가 안 된다 그랬잖아요.
계속 이제
<laughs>
얼굴에 뒤집어 쓰는 건 절대 안 돼. 아, 누가 그 피곤하게 그걸
예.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하라고.
애플 가만히 보면은
안경 쓰는 것도 힘든데.
가격도 비싸고.
작년에 스마트폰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게 뭡니까? 폴더블이잖아요.
네.
작년에?
예. 전체 성장이 가장 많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 성장이?
아니,
절대 대수가
아,
성장이.
아니고 성장이
성장이.
예.
예.
폴더블이잖아요.
근데 애플은 지금 없지 않습니까?
네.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주식시장이라는 거는 신규 기술, 신규 제품에 의한 new라는 게 항상 있어서 그것이 주가를 움직이는 어떤 촉매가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애플이 지금 작년 하반기서부터 여러 가지 이슈로 엔비디아 얘기하고 AMD 얘기하고 또 반도체 얘기하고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애플이 어떤 제품이나 신기술 얘기를 하는 게 별로 없어요.
그러네. 화제를 주도하지를 못하네.
예, 가만히 보면은 그래요, 지금. 그래서 애플이 좀 그런 상황에 좀 처해 있지 않냐 그런 좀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또 한쪽에서는 여전히 야, 이게 애플이다. 제가 비교를 해드리면 이런 겁니다. 소위 HBM 얘기를 하면서 SK 하이닉스가 쭉 올라오는 동안 삼성전자는 좀 곤혹스럽게 주가도 못 오르고 힘든 상황이 있었잖아요.
음.
그래서 SK 하이닉스가 주도권을 잡았다. 그리고 올해 2024년에 HBM, 그러니까 AI향 반도체 부분은 하이닉스가 주도권을 잡았다라고 하면서 하이닉스를 계속 쳐다보면서 있었잖아요. 근데 한쪽으로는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야, 삼성전자인데 삼성전자가 결국은 따라잡지 않겠냐. 이런 얘기들을 계속 이제 이 시장에서는 계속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애플에 대해서도 똑같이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애플에 대한 평가 보고서들이 나오는 부분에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지금 회자되고 있다는 부분을,
음. 아, 애플이 결국은 또 뭐 AI니 로봇이니 이쪽도 다 또 한번 뒤집을 때가 올 거다.
예, 뭐 이제 그런 또 보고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럼 지금이 제일 싸다.
네?
지금이 오히려 30.
싸다라는 표현을 하지 않고 지금 안 좋은 보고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아, 그래요? 네.
애플이 성장 둔화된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다. 그래서 반대쪽에 또 그런 얘기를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그죠.
그래서 애플에 대한 의견을 잠깐 좀 들어보죠. 왜냐하면 애플이 지금 전체 시장을 다 애플이 끌어내리고 있는 거예요. 가만히 보시면요.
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나 마이크로소프트나 엔비디아 이런 게 이렇게 빠졌냐? 그렇지 않아요. 얘들은 좀 이따 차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시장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근데 팀쿡이 꽤 많이 팔았거든. 10월에. 10월에 이제 그 보고를 했죠. 주식을.
하하. 예. 아.
근데 또 더 기분이 안 좋은 거는 팀쿡이 실적 부진과 뭐 이런 것 때문에 연봉을 40%만 받는다. 이렇게 연봉 삭감을 했어요.
네.
그런 상태에서 주식을 팔아버렸네. 물론 이제 올해 작년만 판 건 아니에요.
음. 네.
2년 전에도 좀 팔았는데 최고로 많이 팔았어요, 작년에.
아, 그래요?
예.
팀쿡이 팔았다.
예.
월급은 깎였다.
솔직히 뭐 돈 쓸 일이 돈이 필요해 팔았겠어요? 팀쿡이?
아, 뭐 또,
연봉이 뭐 8천억,
네?
연봉이 얼마야? 8천만 불 정도 받는데.
한 800억, 1000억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예. 예.
연봉이?
작년에 주식 보상 보너스가 8,300만 달러였어요.
미국하고 우리하고는 뭐 <laughs> 연봉을 할 수도 없죠.
그러니까 돈이 필요해서 뭐 딸내미 저 결혼시키려고 파는 게 아니야.
<laughs>
어? 아, 딸내미도 없지 이 사람은 참.
우리하고는 다르죠. 금융권도 그렇습니다. 금융권 예를 들어서 IB들 근무하는 증권사 근무하는 직원들 있잖아요.
예.
그거하고 우리나라의 금융권에 근무하는 연봉을 비교해 보면 뭐 말도 안 되게 차이가 나죠.
아, 그래요?
예, 거긴 수십억씩이니까 <laughs> 완전히 다르죠. 사이즈가 다르니까.
네네.
아무튼 애플에 대해서 요즘에 이제 보고서 나오는 것, 주가가 또 많이 빠지고 했기 때문에 가만히 보고서를 보니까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 그래서 참고로 좀 말씀 좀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 코스피 0.78% 하락했고요. 코스닥 0.6%. 낙폭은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음.
다행스러운 것은 외국인들의 집중적으로 매도하면서 빠지는 부분은 좀 아니고요. 이번에 빠지고 있는 것은 금융투자의 프로그램 매도가 지속되고 있는 겁니다. 어제도 기관들이 8천억 정도의 순매도를 했고요. 외국인들은 코스피에서 1,100억 정도 순매수였습니다. 삼성전자는 지금 계속 연일 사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네, 기관이 팔고 있는데 그 기관의 매도가 거의 대부분 금융투자의 프로그램 매도이다. 요건 말씀드린 바와 같이 차익거래가 있었는데 그것이 매도로 지금 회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외국인들은 어제 선물 매도는 했지만 현물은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거래는 좀 중립 또는 혼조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배당 차익 거래를 한 금융투자의 프로그램 매도 이것이 이제 시장을 좀 누르고 있는데 이게 지금 해소되는 과정이 이게 왜냐하면 어차피 제한된 금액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해소되는 과정이 좀 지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제 오랜만에 2차 전지가 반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코스닥 하락을 좀 방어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고 그 사이에 상대적으로 강했던 제약바이오의 매도가 나오면서 제약바이오가 제일 약했고요. 반도체는 전반적으로 그냥 중립적으로 오르는 종목 내리는 종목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 중동의 지정 리스크 계속 얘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제가 정치적인 이 얘기나 이런 것들은 뭐 가끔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다 아시는 내용들이라는 건 제가 빼고 있는데요.
예.
뭐 여러분 이거 다 아시잖아요. 근데 요 내용으로 인해서 유가가 상승하고 해운 운임이 상승하지 않겠냐라는 내용들이 계속 돌아다니면서 해운주와 정유주들이 어제 상승하는 특징을 좀 보였습니다.
해운주가 급등했더군요. 특히 소형 해운주들 저기.
급등했습니다. 예, 무슨 석유 들어간 것들 다 급등했고요.
예, 저쪽으로 희망봉으로 돌아가야 되잖아.
아, 그래요?
예,
아.
어?
<laughs>
그러니까 해운 운임이 폭등하는 거야. 돈 더 주셔가요.
네,
그래 머스크하고 뭐 이런 데들 있잖아. 엄청 올랐어요.
음.
네, 많이 올랐습니다. 예, 그런 영향을 우리 시장에서 받았습니다.
예.
테마 쪽에서는요.
네.
하림 대박이네. 아, 사자마자 해운주 폭등이야.
하림이 조선주는 안 가요, 근데? 해운주는 좀 갔어요?
조선주도 올랐어요. 조선주도.
<laughs>
근데 뭐 ADP 민간 고용 보고서는 좀 틀린 경우가 많았고요. <laughs> 오늘 이제 미국의 노동부에서 고용 보고서 발표합니다. 이걸 이제 중요하게 생각할 것 같고요. 전체적인 흐름을 좀 이번 주에 한번 살펴보면은 미국은 4일 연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가 매수에도 들어오고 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차익 매물 너무 오르지 않았냐. 그리고 숏플레이어들 매도하겠죠. 당연히 급등한 종목들. 그것에 이제 상충하면서 처음에는 그냥 맞고 떨어졌는데 이제는 좀 등락하는 현상이 좀 나타나고 있고요.
예.
CME 페드워치에서 3월 금리 인하 확률이 90%까지 올라갔어요. 어저께 두 분이 <laughs> 깜짝 놀라시던데 90%까지 올라갔었거든요.
음.
근데 요 이번 주를 딱 지나면서 현재 66%까지 지금 떨어졌어요.
아이, 우리가 안 된다 그랬잖아요.
<laughs> 떨어졌습니다.
우리가 안 된다 그랬잖아요.
<laughs>
<laughs> 예, 안 돼, 안
아, 참.
너무 시장에서 오버한 면이 상당히
돼.
3% 본다니까, 쟤네들.
있죠.
예, 안 돼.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매크로 이슈가 아주 센 게, 그러니까 시장의 방향을 결정짓는 이슈는 지금 없어요. 지금 뭐 오늘도 그렇고 다음 주에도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수급에 의한 등락을 보일 것 같고요. 다음 주 금요일 날 은행주로부터 실적 시즌에 진입합니다.
예.
이제 실적 시즌에 진입한다는 게 이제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걸 그대로 우리 시장하고 또 연계를 해보면 우리 시장은 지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패시브의 되돌림 과정 후에 다시 테마 종목 장세로 이어질 거라고 보는데 다음 주에 CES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 두 분 말씀 주셨듯이 증권사도 다 가요. 가서 근데 이거 진짜 우리 3프로에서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말씀 주신 대로.
아, 이게 내년부터 가지 마시라니까.
원하는 걸 봤으면 좋겠는데 그냥 두루두루 이렇게 얘기를 보통 많이
예.
음.
해줘요. 갔다 오면. <laughs> 근데
아이,
워낙 넓고 뭐 많으니까.
다리 엄청 아프대요.
음.
툭툭 눕는데.
그러니까 다는 못 알아들어도 우리가 원하는 거 있잖아요.
음.
우리의 핵심 기술, 우리나라 기업들 핵심 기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보면은 좀 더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전체적인 걸 많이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음.
근데 아무튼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다음 주에 CES가 있고요. 그리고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다음 주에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빅 이벤트가 두 개나 있는 거거든요. 이 빅 이벤트 때문에 사전에 주가가 많이 움직인다 말씀을 계속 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빅 이벤트가 끝나고 나서는 대부분 매물이 좀 나오는데 그 부분에서 근데 주의할 점은 여기서 실제로 결과물이 나오는 기업들 있잖아요. 이건 또 달라지죠.
음.
다르게 다르겠죠. 그럼 매물 나오는 게 아니고 오히려 급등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종목별 차별화가 굉장히 심하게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차트 오늘 금요일이니까 잠깐 보겠습니다.
네.
맨 처음 차트는 S&P 500의 일봉입니다. 쭉 떨어졌고요. 뭐 여러분 뭐 다 아시다시피 오르는 구간에서는 21이동평균선을 이렇게 밑으로 붕괴하지 않으면서 타고 가요.
음. 음.
타고 가는 상황이고 내릴 때는 21이동평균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내려가죠. 이게 뭐 일반적인 겁니다.
음흠.
우리 다 아시는. 이게 근데 보통은 2, 3개월 수준으로 갑니다.
보통 2, 3개월 정도 갑니다.
네네.
근데 요번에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지금 이 21일 이동평균 근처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떨어지지 않고 등락이 있다. 이렇게 표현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 보면은 S&P 500의 주봉입니다. 역사적 신고가의 근처에 가 있기 때문에 얘가 이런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걸 뭐 때문에 빠졌냐? 애플입니다. 애플의 일봉 엄청나게 빠졌죠.
예.
고점 대비 그냥 확 빠졌어요.
뭐야 저게? 에? 뭐 코스닥의 개별 종목이야?
이제 뭐 그런 <laughs> 식이에요 지금.
아, 일봉이에요?
예, 일봉입니다 이게요.
응.
일봉에서 199에서 그냥 떨어져 버린 거예요.
야, 저 근데 뭐 저항선을 다 뚫어버렸네. 지지선을 참.
자, 이게 일간으로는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빠져 있고, 그리고 야 이거 진짜 어렵지 않겠냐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이중 고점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주봉을 보시면
예.
네.
요 지난번에 제가 그 10월 달까지 빠질 때 이걸 이 횡선을 쫙 거놓고, 자 이걸 깨냐 안 깨냐가 중요합니다. 시장이 사냐 안 사냐는 그렇게 표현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이 위에 있습니다. 아직까지 뭐 안정권에 있어요. 그렇지만 얘는 위에서부터 좀 떨어지면서 다시 상승폭에 지금 50% 라인으로 좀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애플이 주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왜 이걸 보여드리냐면요. 비교하기 위해서 보여드린 겁니다. 그 다음은 엔비디아입니다. 이 주봉이군요. 똑같이 애플의 주봉하고 엔비디아 주봉을 보세요.
음.
엔비디아 주봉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갖고 계신다.
음.
일봉으로 갖고 있다. 주봉도 그렇지만. 그러면 이거는 지금 뭐 떨어진 것, 거래량도 없고 떨어진 것도 없잖아요. 지금 엔비디아이고요. 그 다음 거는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더 세요, 지금. 그래서 지금 월가에서 얘기 나오는 게 시총 1위가 바뀌지 않겠냐, 요번에. 뭐 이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그런 상황.
바뀐다고 봅니다, 저는.
예, 그렇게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거고, 그 전부터 예, 시총 1위 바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어. 시총 1위가.
다른 것들은 빠지지 않아요. 애플이 주도했다 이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차트에서 확연하게 나오잖아요. 예.
의심하지 마소.
<laughs> 아, 확실히 근데 미국 시장이 더 역동적이긴 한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예.
우리 삼성전자 1등한 게 벌써 한 10년 넘었죠? 네. 근데 여기는
시총 차이가 너무 나잖아요, 근데.
우린 2등 가지고 계속 역동적이지.
<laughs> 예, 2등, 3등.
예? 2등, 3등.
2등, 예.
<laughs> 예, 왔다 갔다 하는 거고요.
엔솔 갔다가 하이닉스 갔다가 뭐. <laughs>
여기 참 다양하다.
예, 우리 코스피 지수도 한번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 일봉입니다.
네.
이 코스피 지수의 횡선을 제가 그려놓는 거는 왜 그러냐면 2500포인트라는 뭐 이게 중요한 것보다도요. 우리 그때 공매도 금지하면서 크게 올랐던 적 있잖아요. 요 라인이 2500포인트예요. 그래서 2500포인트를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시장에서는요. 그래서 이게 일봉이고요. 그다음 주봉을 보시면 우리 삼성전자와 우리 코스피 지수가 직전의 고점인 그 지수까지 다 와 있습니다라고 제가 연초에 이렇게 지금 시작하면서 말씀 좀 드렸잖아요.
음.
네, 거기서 지금 이제 미국 영향도 받고 있지만 거기서 이제 조정 하락을 좀 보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삼성전자 차트도 여러 차례 보여드렸지만 그걸 보여드릴게요. 이게 박스권을 돌파해야지 시장이 갑니다. 이 박스권이 6개월 동안 있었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드렸는데 이게 요번에 돌파하면서 시장을 확 끌어올렸잖아요. 고점이 79,800원이고요. 8만 원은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다. 계속 말씀드렸고 거기서 좀 떨어지면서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이 박스권 돌파라는 건 어떤 의미가 있는 거냐면 박스권 돌파 후에 이 박스권을 재하락 돌파, 상향 돌파한 후에 하향 돌파하지 않으면 이 힘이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기대를 계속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가 위치가 어디쯤 있나를 여러분 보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뉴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는 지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월요일부터 11일까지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고요. 그리고 9일부터는 CES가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11일 날 있을 미국 CPI, 우리나라는 옵션 만기일, 그리고 금통위가 있습니다. 여기 CPI는 지난번보다는 살짝 올라오지 않을까라고 지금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번 CPI는 전체 시장에 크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12일서부터는 JP모건, 웰스파고, 시티, BOA 등 금융주를 비롯해서 이제 실적 시즌에 본격적으로 들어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FOMC 회의는 월 말에 있습니다. 이게 지금 월 말이고요. 1월 말에 있고 2월 첫째 주에 우리나라 뭐 있죠?
1월 첫째 주요?
예, 연휴가 있습니다. 설이 있어요.
아, 2월 첫째 주.
2월 첫째 주에요?
2월에, 예, 2월에, 예, 2월에.
예.
2월 중순 아니야?
예.
2월 둘째 주 아니에요?
둘째 주?
바로 들어가는 거죠, 그냥.
네.
네.
첫째 주 지나면서 바로 들어가는 거죠.
네네네.
그래서 이런 일정을 잘 보면은, 전체 시장이 확 방향 잡는 추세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런 일정들을 조금 보면은. 그래서 개별 종목 위주로 종목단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자, 뉴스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뭐 니트 예쁘다고 난리네요.
예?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러니까.
네, 아무래도 저 핑크는 사실 예, 좀 박병창 이사님 아니면 쉽지 않습니다.
아, 저거 소화하기 좀 힘든 색이거든, 솔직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건 뭐 따님이 또 준비했다고 봐야 되겠죠?
두 분도 입으시면 <laughs> 잘 어울리실 것 같습니다.
예, 저희는 뭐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자동차 판매에 대한 작년 숫자하고 이번에 숫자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조금 부정적인 수치가 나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좀 떨어졌어요, 주가가 사실은.
현대차가 다시 19만 원대로 빠졌더군요.
예, 자, 다시 떨어졌어요. 뭐냐면요. 일단 globally 그리고 미국 신차 판매에 대해서 뉴욕타임즈의 그 survey 자료가 나왔는데 2023년은 공급망 안정화와 할인 행사로 인해서 전년비 약 13% 증가했어요. 우리 현대차 11%, 기아는 13% 증가했거든요. 그런데 올해에는 금리 상승 여파와 소비자 금융 부담 증가로 1% 증가 전망을 좀 이 업체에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걸 그냥 이게 여기서 뉴욕타임즈의 survey에서 했기 때문에 틀릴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직접 그 완성차 업체에서 전망 guidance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 현대차도 올해 2024년 판매 목표가 전년비 플러스 0.6이에요.
기아는 전년비 3.7이고요. 목표 자체가 그렇게 이제 요번에 내놓고 있어요. 근데
목표가 작년만큼만 하자는 거면
목표가 진짜 버티기네.
예.
그럼 안 될 거 아니에요, 그건 당연히. 네.
그러면서 그래서 현대차 미국 판매 법인 CEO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름은 제가 안 써왔는데 2024년은 의심한 여지 없이 매우 힘든 한 해가 될 것. 이렇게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참고를 좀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제가 부정적인 뉴스이지만 예.
아, 근데 저게 이상한 게 현대는 EV, 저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현대는 EV 그러니까 전기차가 마이너스 26이고 기아는 플러스 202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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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저도 보면서 상당히 <laughs> 그랬습니다.
어떻게?
하이브리드는 147이에요.
뭐
현대차는 EV는 마이너스 26인데 12월 판매 얘기하는 겁니다. 하이브리드가 147%고요.
아.
기아는 하이브리드는 이렇게 늘지 않았는데 EV가 이렇게 많이 늘었어요.
프로모션 했나 보구나.
그러니까 차종에 따라서 이렇게 된 거예요. 차종에 따라서. 네. 그렇게 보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IT와 자동차 기업들 협업 강화한다는 뉴스들 나오는데 이번 CES에 많이 나올 겁니다. 그것도 다시 보시면 좀 될 것 같고요. 어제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는 뉴스가 이 4번과 5번 뉴스예요. 일단 이 4번, 5번 뉴스 먼저 말씀드릴게요. 전에 한번 제가 뉴스를 전해드렸는데요. 이게 정말 주류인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바뀌는 것 같습니다. 틱톡이 올해 미국의 결제, 지금 미국의 판매 얘기를 하는 거죠. 170억 달러 목표 제시를 발표를 했어요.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 10배 이상의 목표 제시를 한 거예요.
야,
170억 달러요?
예.
110억 달러 얼마야?
20 한 2조?
20조?
<laughs> 그렇게 지금 제시를 한
20몇 조?
네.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굉장히 큰 뉴스가 됐습니다. 온라인 엔터테인먼트와 컨텐츠와 연동한 틱톡 샵이 우리나라도 한다고 하잖아요. 이게 성장하면서 결국 엔터에서 증명된 팬덤 비즈니스, 그리고 굿즈, 팝업, 도서 판매에서 유튜브의 파급력이 이미 증명이 됐다.
어.
그래서 틱톡이 고속 성장을 한다. 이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가 나오냐면 그래서 아마존이 위협되지 않겠냐.
음.
이게 이제 덧붙여서 그 뉴스들을 보면 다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아.
근데 이게 나왔는데 어제 또 가장 많이 돌아다니는 뉴스 중에 하나가 요겁니다. 4번 뉴스인데요. 저는 이쪽 잘 몰라서 그냥 있는 그대로만 가져왔습니다. 그 카카오 엔터하고 그리고 네이버가 그 웹툰 있잖아요.
음.
이게 지금 일본에서 엄청나게 지금 수익성이 높다. 이 제가 한 뉴스 전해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카카오는 일본에서 1위이고 그리고 네이버 웹툰은 미국에서 1위거든요.
피코마. 네. 네, 맞습니다.
미국에서 1위거든요. 근데 지금 타파스라는 게 그 카카오 엔터의 웹툰 웹소설 플랫폼이에요.
음.
요게 1거래액 2억 원을 돌파했다라는 거예요.
하루에 2억 원.
예. 그래서 1거래가 2억 원 이상 돌파하고, 예, 북미에서만 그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북미에서만. 네.
그래서 웹툰에 뭐 마법소녀 이세계 아이돌이라는 게 있어요. 정프로님은 이런 거 좀 잘 아시나?
마법소녀 이세계 아이돌이요?
예. 예, 요거 단행본 크라우드 펀딩을 하는데 30억이 바로 모금이 됐대요. 그런데 이유가 뭐냐라는 걸 얘기할 때 이 후원자들에게 굿즈 제공을 하는데 이게 성공 요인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laughs> 음.
기사들에서.
음.
그래서 네이버 웹툰도 미국에서 팝업 스토어를 적극적으로 개설한다.
10대들 중에서 웹툰 독자 중에 굿즈 구매 경험 비율은 52%가 된다라는 거예요. 요 뉴스하고 요 그 뒤에 있는 이 톡에 있는 뉴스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보면 이쪽 전자상거래 쪽 있잖아요.
음. 음.
그 굿즈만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이쪽에 주류가 바뀌고 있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네.
여기에 연관된 기업들도 우리나라도 많이 있잖아요.
음.
그런 기업들을 우리 또 유심히 또 살펴보면서 이 뉴스의 영향력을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요런 그 웹툰류가 요즘에 제일 유행하는 스타일이 저게요.
그러니까요.
한번 사람이 죽어.
음.
죽는데 다시 아이돌로 태어나. 뭐 그런 거? 그런 판타지류가
야, 나도 진짜 다시 태어나면 아이돌로 한번 해보고 싶다.
<laughs>
아 <laughs> 칼군무하면서 막 동작 같은 걸 쫙 해갖고 탁 이렇게 하는 거.
칼군무. 그러니까. 그래갖고
네.
딱 맞추고.
네, 아이돌로. 하여튼 그런 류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런 컨셉의 웹툰들이 큰 인기입니다. 아마 이것도 그럴 거예요.
이제 제가 웹툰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어린 친구들이 이제 웹툰 많이 보고, 근데 사실은 어린 친구만이 아니고 성인 여성분들도 웹소설, 웹툰 엄청나게 많이 보잖아요.
아마.
사실 굉장히 많이 봅니다.
많이 보시죠. 예.
근데 이제 그거하고 연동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거의 대부분 우리의 그 컨텐츠 소화를 유튜브로 하잖아요.
음. 음.
그 어린 아이들 생활계획표 유튜브 제가 한번 <laughs> 말씀드린 적도 있었잖아요.
아, 네네네네.
그렇게 유튜브의 파급력이 어마어마하게 크고 그 중에서 팬덤이 형성되고 했기 때문에 그것을 연계시킨 상거래 전자, 그것과 연계된 마케팅으로 세상이 많이 변하고 있다.
음. 음.
그렇다면 그쪽에 사업을 하고 있거나 그쪽에 연계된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들을 정말 이건 성장에 이제 들어가는 게 아니냐. 물론 지금도 성장 많이 했지만 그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OLED 패널 굉장히 안 좋았는데 올해 디일렉에서 올해 패널 출하량이 약 전년비 한 28% 정도 증가하지 않겠냐는 전망이 하나 나온 거 그것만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여덟 번째 뉴스는 <laughs> 그냥 가져왔는데요. 미국 정부가 반도체 칩법 제정했죠. 그러면서 자금 지원한다면서 어마어마한 자금 지원한다 그랬잖아요.
음. 네.
인텔에 지원했잖아요. 두 번째는 마이크로칩 미국 공장에 지원한다라는 CNBC 뉴스가 나왔어요.
네. 미국 진짜 요즘.
그래서 이거 우리 삼성전자가 이것 때문에 야, 시기를 빨리 해야 되는 거야?
음.
<laughs> 아니면 늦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걸 우리 안 주잖아요. 우리 공장 짓는데.
원래 준다고 해서 간 거 아니에요?
왜? 지금 그러고 있어요, 지금 이게.
아니 저거 좀 슬슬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다가 트럼프 되면 그거 무효야. <laughs>
아, 근데 이미 땅 뭐 부지 이런 거 좀 다 해놨을 거 아니에요?
에?
아닌가?
아,
이미 들어. <laughs>
해준다 그래서 그렇게까지 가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자기네 나라 기업 인텔하고 인텔이 거의 인텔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응. 아. 네.
자동차도 순 자기네 것만 주고 <laughs> 반도체도 자기네 것만 주고.
<laughs> 자동차도 그렇고요. 예.
그 선금 받고 가야 돼.
에?
그런 뉴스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진짜.
네.
에이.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이슈들까지 한번 저희가 살펴봐
어르신 좀 똑바로 좀 하세요.
<laughs>
이든이 형.
날려가고 싶지 않으시면. <laughs> 자, 우리 박병창 이사님 오늘 대단히 감사하고요.
예. 예.
네, 핑크핑크하게 예, 또 회사로 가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외환위기 오는 거 아니에요? 금융위기 오는 거 아니에요? 이런 질문들을 좀 굉장히 많이 받았었습니다. 탐욕이 되게 강했을 때 위험자산으로서의 극단적인 쏠림이 나타나고 공포감이 극에 달했을 때 안전자산으로서의 극단적인 쏠림이 나타나거든요. 과거의 일이 미래에 똑같이 일어난다 이건 아니지만 그때 당시에 위기 상황에서는 어떤 공통점들이 있었는지를 보면서 우리가 대비를 하는 방법도 고민해 볼 수 있고요.
과거를 제대로 이해하는 순간 위기의 실체가 드러납니다. 오건영의 현실 경제 이야기를 서점에서 만나보세요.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